주님을 섬기는 것을 아실 거니까 나는 고통받아도 내 새끼들은 잘 될 거야. <laughs> 아이, 오늘 목심이 안 되는데. 자, 이렇게 자기를 갖다가 달달달 볶는 그런 고통 가운데로 몰아넣는 그것에 갇혀있는 우리를 자유케 하러 오신 분이 참 말씀 등불로 오신, 등대로 오신, 등잔대로 오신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그분의 말씀은 그런 너희들 눈이 그래 성하지 않으면이 아닌, 눈이 나쁘면도 아닌, 그 눈이 악하면 보니까 수고하고 고통만 지게 하는 옛 율법의 말씀을 등불로 갖고 그걸로 비추면서 살려고 하는 너희들, 이 얘기죠. 그러면 그 몸이 밝아지겠니? 그런 등불 가지고 겉은 밝게 할지 모르겠지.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겉을 잘 단정하는 사람 갖다가 무슨 무덤?
회칠한
그렇지. 그래서 회칠한 하얀 회로다가 회칠한 이 무덤. 무덤은 그 속 안에서 송장이 썩는 거잖아요. 겉은 멀쩡해 보여도 속은 다 뭉그러질 대로 뭉그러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힘들고 어렵게만 예수를 믿어. 그렇게만 배워왔기 때문에. 그래서 자유가 없어서 힘들게 주님을 섬겨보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그걸 또 자기의 뭐로 여겨요? 하나님께 영광으로 여기잖아요. 하나님이 내게 능력을 주셔서 도저히 내 인생으로서 감당할 수 없는 이런 어려움들을 다 이겨내며 하나님께 헌신하고 살아갑니다. 그게 과연 믿음일까요? 아니면 자기 도취일까? 그걸 갖다가 성경은 우리 주님은 자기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너의 수고를 끝내는 그 순간이 내 은혜가 혹은 나의 수고와 열심이 시작되는 순간이야 라는 걸 가르쳐주는 거죠. 그래서 포네로스 이해하시겠죠? 악한이라는 뜻은 수고하는 자들. 그래서 이 말씀이 나온 대로 한번 볼까요? 어떤 사람들이 마태복음입니다. 십일 장 그 유명한, 저는 어렸을 때 어떤 빵을 사 먹었을 때 그 빵 카스테라인지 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빵 그, 그 비닐봉지에 요, 요 말씀이 있던 게 기억이 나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뭐 이런 거. 그리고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뭐 이런 거. 그 어떤 빵 어느 회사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런 거 아십니까? 뭐 도대체 아는 게 없어요. <laughs> 빵만 먹어서 아, 그 저기 그런 그런 가게 빵을 안 먹은 게 아니라 제대로 된 빵 가게에서 빵을 드셔서 그러나 모르겠어 어떤 건지. 자, 넘어가고요. 십일 장 이십팔 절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쉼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되는데, 나의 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이해하시죠?
자, 이때 멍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멍에 지난번 성경 공부, 주일날 성경 공부 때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멍에는 항상 둘로 짝이 돼서 지는 거 아시죠? 두 마리의 소, 두 마리의 소를 한꺼번에 멍에 매게 하는 거. 그래서 예수라는 멍에 옆에다가 내 멍에라고 했으니까 예수 멍에라고 우리 부를 수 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자, 예수라는 멍에, 아유 또 그림 그냥 소, 이거 소예요. 이것도 소고, 저희 그림은 거의 피카소를 능가하지는 못하더라도 추상화예요. 이게 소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산이 아니에요. 이게 멍에입니다. 이게 멍에처럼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이게 소에다가 이 등에 씌운 멍에인데 한 마리 소, 두 번째 소. 이게 안쪽 소, 바깥쪽 소인데 소인데 이 두 마리를 하나의 쌍으로 묶는단 말이에요. 항상 성경은 쌍으로 설명합니다. 그래서 쌍으로 이렇게 묶어서 갈 때 이 안쪽에 있는 소가 엄마 소가 되는 거예요. 이 바깥에는 아들 소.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했어요. 당시에 농사를 지을 때. 왜냐하면 안쪽에 있는 소가 베타량소. 음, 우리가 베타량이라고 그러잖아요. 아주 능수능란하고 경험이 많은 소. 그래서 쟁기를 잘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소. 근데 옆에 있는 소는 아직 잘 매본 적이 없고 이제 막 코를 뚫고 처음으로 나온 신창소야. 그러니까 이 아들은 이 엄마가 하는 대로 그냥 쫓아만 가면 되는 그런 소. 요걸 그린 게 이게 나의 멍에라는 거예요. 자, 나의 멍에를 뭐 하자? 메고. 자, 내가 소로 이 땅에 왔는데, 소로 내가 왔는데 내 옆에 멍에를 함께 지려고 하는 자가 하나도 없어. 안 나타나. 그리고 자기들의 개별적 멍에를 다 메고 가겠다는 율법에 철저한 자들만 있네. 자기 수고. 이런 자들은 나를 짝으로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이거는 멸망이고 이걸 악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 말이에요. 가르쳐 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이 너희 율법으로만 메고 하니 이것에 똑같은 모양의, 모양도 똑같잖아요. 똑같은 거. 그래서 쌍이야, 쌍. 똑같은 짝으로 내가 올 거야. 짝으로 와서 내가 신랑 되고 아내 된다는 얘기겠지. 짝으로 와서 너희를 하나로 이렇게 묶어버리면, 묶어버리면 그땐 내가 가는 거니까 너는 따라만 오면 되지 않냐. 그래서 너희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라 라는 말이 그 말이란 말이에요. 내 멍에를 메고 나를 따라와. 내가 이미 가고 있으니까. 자, 이 상태가 되는 걸 요 그림으로 보여주는 거란 말이에요. 엄마 소하고. 자, 요게 바로 멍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자기의 수고로 계속 한다면은 바로 그것이 악한 것이고요. 그게 포네로스. 여기서 수고라는 단어 나왔죠. 그래서요. 그 수고가 요 단어예요. 포노스라는 단어입니다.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러지 말라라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악하다라는 표현은 이런 의미에서 수고를 자기가 해보려고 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아직도 다 깨닫지 못한 상태에서 자기의 수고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네 눈이 악하면 이런 말이네요. 네 온몸은 어두울 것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네 눈이 여전히 너의 힘과 수고로 무엇인가를 하려 하는 그 수고와 그 짐을 스스로 지려고 한다면 너는 계속 악한 자로만 남게 될 수밖에 없어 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이때 어두워진다고 되어 있죠. 본문 다시 가서 보실까요? 그러면 내 눈이, 내 몸이 어두워진다. 어두워진다. σκοτεινός예요. 자, 밝아진다는 말의 반대말이겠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σκοτεινός. 자, σκοτεινός. 제가 이렇게 글을 못 쓰는 사람이 아닌데 이게 빨리 쓰다 보니까 양해 좀 해주시고요. σκοτεινός 읽어보실 수 있겠죠, 한국말. 예, σκοτεινός예요. 근데 이 말은 σκότος라는 말에서 나와요. 자, σκότος. 또 이 말은 σκιά에서 나옵니다. 자, 요 단어에서 계속 발전해 나가는 거예요. 요 단어가 그림자라는 뜻이에요. 섀도우. 섀도우라는 말의 뜻을 갖고 있는 그림자입니다. 그러면 σκιά, 그림자라는 말에서부터 나온 게 이 어둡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뭘 설명하려고 하는 거였겠죠. 단순히 어둡다, 밝다 이런 말이 아니겠네요. 그래서 σκοτεινός고 어두운이라는 그런 말이기에 이 여기서 말하는 의미는 σκιά, 그림자니까 그림자는 여러분 이렇게 뭔가 빛이 비치면 이 실체가 비쳐서 나온 게 그림자잖아요. 만들어지는 게. 그럼 그림자를 보고는 이 모든 전체를 다 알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어 모양은 코끼리야. 근데 이게 암놈인지 순놈인지 뭔지 알 수가 없어. 근데 이 실체를 봐야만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그림자라는 의미는 실체를 보지 못했다라는 것을 말해줄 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둡다. 내가 지금 어둡다. 너에게 참된 진리의 빛이 비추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지금 어두운 율법의 상태에 여전히 있다는 것은 너는 아직까지 그 실체, 본질을 경험해 보질 못했다. 껍데기인 율법의 수준에서 종교적 신앙심에만 불타 있는 자들이다. 그걸 가지고 교회에서 뭘 열심히 한다든가 뭐 법당에 가서 열심히 뭐 삼천 배를 하고 백팔 번 뭐 한다든가 이런 따위의 종교적인 모든 행동들을 하는 것이 바로 여전히 내가 어두운 자, 그림자만 갖고 있는 자, 너의 얼굴에 그림자가 그냥 가득한 거, 그걸 뭐 수심이 가득하다고 하나요?
그래서 앞에 십육 절 위에 보세요. 금식에 대해서 얘기할 때 금식하는 것 중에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이때 그 슬픈 기색이 뭐라고 그랬어요? 바로 스쿠트로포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도 스키아라는 그림자에서 나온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림자, 너의 얼굴에 그림자를 드리우지 말라는 그런 말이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금식하면 얼굴이 좀 상할 수 있으니까 화장빨 많이 세우고 티 좀 내지 말고 해 이런 말이 아니라 그런 금식을 하니 그 참된 양식을 먹는 그런 금식이 아니라 그냥 자기 의를 이루기 위해서 행위로서의 진짜 굶어버리는 그 금식을 하니 너희가 참된 말씀 빛이 말씀이 너희 안에 들어오질 못하니 먹질 못하니 그 말씀을 너희가 그림자만 갖고 있구나. 너희가 여전히 참 실체가 들어와 있지 않는 상태이구나. 실체는 예수고 그리스도인데 진리의 말씀 깨달아 알게 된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오는 건데 그거는 어디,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껍데기 하라고 하니까 그냥 맹목적으로 열심을 다해서 하긴 하거나, 하거나 뭐 이런, 이런 상태에 있는 거. 그게 바로 슬픈 기색이잖아요. 번역도 기가 막히게 아주 슬픈 기색이라는데 이게 아닙니다. 그림자의 그림자. 자, 그들의 얼굴에 그림자가 가득하다는 말이죠. 여전히 율법을 그림자의 수준에서 실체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버린 거. 진짜가 아닌 것을 그냥 진짜로 취해버린 거. 자, 그럼 그림자에 대한 이야기가 몇 가지가 있는데 히브리서를 좀 볼게요. 자, 분명하게 성경이 그림자에 대해서 얘기한 게 있어요. 자, 그림자 히브리서 팔 장 오 절. 팔 장 오 절 한번 보시고요. 자, 그들이 섬기는 것은, 자, 그들이 여기서 유대 교회 사람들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이네요. 그리고 다른 말로는 그림자라. 하늘에 있는 것에 대한 그림자는 땅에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에 있는 걸 그대로 믿어버리면 토테미즘이 되는 거예요. 뭐 동물을 섬기거나 뭐 선왕나무 밑에서 뭐 느티나무 밑에서 뭘 한다거나 자연신론이라고 합니다. 신학적 용어로는 자연은 어떤 뭐 어떤 존재 안에 자연에 있는 돌이든 나무든 물이든 바람이든 여기 안에 다 뭐가 있다고 믿어요. 그런 사람들은 신이 있다 믿죠. 그게 주로 이 네이티브 아메리칸들이 많이 하는 거죠. 우리 여기 원주민들이. 우리도 그러잖아요. 동양사회에서도. 그래서 나무에서 뭐 신이 있다. 그래서 뭐 귀신이 나무에도 붙었니, 뭐 뒷간에도 가도 있니, 뭐 빗자루에도 있니, 별게 다 붙잖아요. 막 그런 걸 갖다가 이 자연 속에 뭐가 있다, 이 물, 우리의 눈에 보이는 만물 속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닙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그림자들이라는 거예요. 그 그림자를 통해서 실체를 알으라는 거죠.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께서 오전은 그거예요. 성전이나 성막이나 이런 곳에 하나님이 하늘에 있는 것을 원래 모형을 성막에다가 모형으로, 원래 원형을 모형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떡상이니 뭐 등잔대니 여러분 아시는 번제단이 이런 모든 성막 전체가 하늘 성소 본 것을 그대로 갖다 쓴 저기 만든 거니까 그것에 대한 그 원형에 대한 그림자 모형에 불과한데 그걸 통해서 보지 않고는 또 원형을 볼 수가 없네. 근데 이 유대인들은 어떻게 한 거냐면 그 원형을 보려고 하지 않고 그 그림자에 만족했다라는 거예요. 그 모형이 진짜 진품인 줄 알고 거기에 만족했다는 거죠. 근데 어느 날 그 진가를 알려주는, 진품인 것을 분명하게 말해주는 어떤 존재가 와서 얘기를 하니까 자기들이 지금까지 갖고 있었던 것이 가짜라고 얘기하니까 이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몹시 기분이 상했던 거예요. 아니 우리가 몇천 년 동안 이렇게 알고 믿고 있었던 모세의 가르침을 네가 왜 갑자기 가짜라고 다 얘기하는 거야? 이걸 받아들일 수가 없네. 그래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너 죽고 나 살자 뭐 이렇게 해서 <laughs> 예수님을 그래서 십자가에 다는 거란 말이에요. 뭘로? 율법의 왕으로. 예수께서 십자가라는 것에 달릴 때 뭘 씁니까? 이게? 이게 스테파노스인데 이게 가시로 만든 거죠. 가시는 뭐예요? 창세기 삼 장에 나와 있는 땅에서 엉겅퀴와 가시가 일어나죠. 뭘 때? 우리가 죄라는 것을 경험했을 때 죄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말씀으로 받지 않고 나하시 이따가 하겠지만 누굽니까? 그 뱀, 에덴 동산에 있다는 그 뱀 나하시가 준 말을, 거짓된 말을 취해서 그 말로다가 먹어버린 상태를 우리에게 결과로 나타나는 게 땅에서 가시가 올라오는 그 가시는 곧 율법이라는 거예요. 나하시는 율법으로 우리를 찾아온 겁니다. 성경 우리를 뭘 설명해 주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에덴 동산 이야기는. 그래서 그 나하시가 줬던 그 거짓된 말은 진짜로 취한 자, 마치 유대교 안에서 율법을, 모세의 가르침을 모형인데 이게 다 진짜로 취하고 이게 전부야, 이게 참이야 라고 말하는 그들이 지금 어두운 상태다 라고 지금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때 오 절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 성막입니다. 지시하심을 얻은 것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이건 본이야. example이야. 이거는 모형이야. 원형이 아니야. 그 오리지널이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가짜야. 그러나 이걸 통해서 진리를 알아. 그러니까 등잔대 일곱 불이 올라와 있는 것을 통해서 내가 뭘 설명해 줄 거야. 왜 여섯 개가 아니냐고요. 거기 왜 다섯 개가 아니냐고. 왜 하필 일곱이냐고. 왜 떡상에다 두 줄로 여섯 개씩 떡을 진열해 놓는 이유가 뭐냐고요. 왜 분향단은 거기 왜 있는 거냐고. 휘장은 왜 쳐놓은 거냐는 거지. 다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뭔지를 설명하시겠다는 그 원형에 대한 설명의 도구가 성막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 예수도 도구네. 예수를 도구로 삼아야 되는데 예수를 그냥 전부 다 붙잡고 매어 달린단 말이에요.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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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예수에 붙잡혀 있는 교회가 지금 현대교회라면 유대교와 똑같다라는 거예요. 율법에 붙잡힌 그들이나. 이해하셨어요? 우리가 그리스도 생명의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셔서 그 말씀이 되어 우리 가운데 들어오시려는 그 성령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고 예수만 영접하고 끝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가 산 것처럼 나도 그렇게 살래. 예수처럼. 이 흉내를 낸단 말이에요. Be like. 그래서 뭐 작은 예수라까지 말을 하네.
주로 운동하시는 분들이 그러죠. 아니, 운동장에서 운동하시는 분들 말고 사회운동 이런 분들. 그런 운동입니다. 아, 물론 여러분들 워크아웃 이것도 뭐 그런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만은, 자, 그런 분들은 또 작은 예수처럼 살아야 된다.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서. 그런 게 아니라면 사회를 개혁하고 변혁시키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다고 사회의 변, 사회의 악함에 대해서 눈 감고 있으라는 그런 얘기도 아니지만 뛰어나가서 촛불 들고 돌아다니지 말란 얘기예요. 쓸데없이. 그런 걸 우리가 하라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촛불 들고 다닐 자가 아니라 여러분이 불이어야 되지, 불. 빛이어야 되지. 그런 어두운 세상에 거기에 촛불 들고 들고 나올 수밖에 없는 사람들의 영혼을 보고 그들에게 생명의 하나님을 전해주는 그 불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걸 놓치고 있으니까 전부 다 이 세상만 바꾸면 되는지 안단 말이에요. 세상을 안 바뀝니다. 그놈이다, 그놈이지다. 좀 더 낫긴 해요. 자, 골로 히브리서 십 장 일 절도 보세요. 두 장 넘어가시면 십 장 일 절에 이런 말 또 나와요. 그래서 아예 그냥 노골적으로 얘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가 못 알아들으면 안 되잖아요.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다. 십 장 일 절이 참 형상이 아니다. 해마다 늘 드리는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가 없다. 아, 이상 더 어떻게 설명해요? 황소나 그 밑에 또 나오고 염소의 피는 능히 죄를 없이 할 수 없다. 이것도 모르냐? 상식적으로 좀 생각해보자. 지나가는 애들한테도 물어보자. 우리 한번. 황소의 피를 드리면 당신의 붉은 죄가 용서받을 수 있어요? 한번 정말 진솔하게 한번 우리 물어봅시다. 이 얘기하는, 그러면 그거는 어떤 것을 설명하기 위한 도구들일 거 아니겠느냐. 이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율법 자체가 뭐라고요? 오실 것에 대한 그림자. 그럼 예수도 그림자겠네. 오실 누구? 또 다른 누구? 보혜사에 대한 그림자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또 다른 말을 썼다는 건 나도 보혜사야. 나 일본 보혜사 예수. 근데 예수 일본 보혜사가 지워져야지. 다른 보혜사가 살아온단 말이에요. 이게 부활이잖아요. 그 부활하여 승천하면 우리 안으로 들어오는 건데 그 역사가 나타나야 된다. 그래서 모세가 죽고 누구로? 여호수아로. 여호수아의 이름이 예수니까. 그래서 모세가 죽는 거예요. 느보산에서. 이해하시겠죠? 모세가 뭘 돌판을 두 번 내리쳐가 죽었다 하면 여러분은, 우리는 무쩌자는 거예요. 그거 두 번 쳐서 죽었다면은 우리는 뭐 어떻게 여기서 살고 있냐고. 또 예수는 어떻게 믿고 어떻게 그런 식으로 성경을 푸냐고요. 그게 아니고 그 모세가 삭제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세가 뭐라고 합니까? 십팔 장에서 신명기. 나와 같은 선지자가 올 것이다. 나는 모형이야. 원형이 또 한 번 올 거야. 그게 바로 예수란 말이에요. 자, 그와 마찬가지로 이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겠죠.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 그래서요. 자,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 Colossians에 있는 건데 삼백이십육 면 제 성경으로는 그렇고요. 자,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 이게 율법에 관련된 겁니다. 자주가 먹고 마시는 것이 그 생명의 떡이 아니고 그 물고기가 아니고 그 피가 아니면은 이게 율법적 먹고 마심이, 여기 물고기 떡이 없잖아요, 이런 게. 자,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일곱 개 절기 있잖아요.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너희는 여기서 형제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겠죠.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율법으로 복음을, 복음이 판단돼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다. 더 이상 어떻게 설명합니까? 이것들은 장래에 나타날 그림자, 장래 것에 대한 그림자다. 이게 절기, 월삭이니 안식일이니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십칠이에요. 이 장. 맞습니까? 예, 혹시 제 성경과 다르진 않나 해서 이 장 십육, 십칠. 자, 그래서 십칠을 보니까 이것들은